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지금 자이푸르입니다. 자이푸르에 나와 있습니다. 자이푸르입니다. 자이푸르. 와, 갑자기 자이푸르. 아우, 오늘 자이푸르에 구독자님 만나러 왔거든요. 이분도 하이데라바드에서 사신대요. 자이푸르로 들어오셨다가 아그라, 델리 이렇게 보고 가고 싶으시다고 이제 하셨었는데 어떻게 연락이 닿아가지고 같이 만나서 다니기로 했어요. 근데 지금 시간이 아침 열 시 반이거든요. 아침 열 시 반인데 제가 아그라에서 여섯 시 기차를 타고 지금 넘어왔어요. 그래서 지금 기차에서 내내 이제 잔다고 지금 띵띵 부었어요. 지금 얼굴이 띵띵 부어가지고 얼굴이 지금 와 살벌합니다. 지금 살벌한 얼굴 이제 치우고 자이푸르부터 일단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자이푸르 기차역인데요. 자이푸르 기차역 들어오시면 이제 맞은편에 저기가 이제 보이시죠? 기차역. 그리고 표를 예약하는 곳은 바깥에 있어요. 이렇게 들어오는 입구 바로 옆에 있으니까 여기서 표를 끊으시면 돼요. 네, 여기서 표를 끊고 저기서 기차를 타시면 됩니다. 아, 맞다. 그 자이푸르, 자이푸르에 괜찮은 식당들이 되게 많아요. 그 다음에 라씨 있잖아요. 스윗 라씨. 인도에서 일 위로 쳐주는 라씨집 있어요. 그래서 오늘 라씨랑 여기서 가볼 만한 식당들, 괜찮은 식당들 몇 군데 소개해드릴 수 있으면 소개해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호객행위랑 눈탱이 치는 거 있잖아요. 좀 심해요, 이 도시가. 네, 심하니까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제 우버나 올라를 부를 수 있으면 그걸 타시고 가시는 게 좋고, 그게 아니라면 이제 흥정하는데 조금 힘드실 수도 있어요. 얘네들이 조금 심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자이푸르에도 지하철 라인이 있습니다. 지하철이 한 개 라인밖에 없긴 한데 지하철이 있는 도시예요. 왜냐면 여기가 라자스탄 주의 주도예요. 주도. 라자스탄 주의 수도. 그래서 지하철도 있습니다. 근데 지하철 아마 안 탈 것 같아요. 저는. 저는 그냥 택시 불러서 택시 타고 다닐 것 같습니다. 공항으로 가야 되거든요. 자이푸르 공항으로. 그래서 일단 택시를 불러서 공항으로 먼저 가서 어, 구독자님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엥? 어디지? 도착하셨다 그랬는데 전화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나오. 아, 반갑습니다.
많이 기다리셨나요?
반갑습니다. 저 지금 막 방금 왔어요. 방금 와가지고.
아, 그래요? 몇 시에 출발하셨어요?
아그라에서요?
네.
여섯 시?
여섯 시? 와, 되게 빨리 오셨네요.
예. 네 시간 반 걸리더라고요.
와, 네.
일단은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일단 절로 가서 잠깐만.
예.
영상 찍는 거 괜찮나요, 저?
아, 예, 괜찮습니다.
아, 괜찮나요?
저 구독자인데.
예.
<laughs>
아, 그, 아, 참. 아, 되게 민망하네요, 이게. <laughs> 만나니까. 나만 민망한가? <laughs>
아, 예. 여기 그 공항버스 같은 거 없나? 택시 타야 되나요?
어, 여기 아마 택시를 타야 될 것 같아요.
아,
택시를 불러가지고. 영상에 한 번씩 나오셔도 괜찮으세요?
아, 예.
아, 이게 왜냐면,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구독자십니다. <laughs> 아, 저도 이런 거 안 해봐가지고, <laughs> 구독자 만나서 이렇게 찍고 이런 걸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아, 너무 민망해.
이거, 이거 까, 까지는 거.
아, 이거랑? 아, 맞아요? 아, 진짜요?
예.
어. 언제부터 보셨어요? 영상을?
카페에 올렸, 예, 근데 뭐, 유튜브 합니다.
아, 카페 올린 거. 그때 올린 게 뭐였더라? 그때 올렸던 게, 아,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글 올렸었잖아요. 그래서 연락 주셔가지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 그러면서 봤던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동행 구한다 하셔가지고 너무 이제 아그라만 있으니까 아, 나도 한번 나가보자 이래서 이제 연락을 드린 건데, 아이, 구독자라 그러셔가지고 놀랬어요.
예. 아, 아, <laughs>
저도. <laughs> 요새는 여행을 다닐 수 있는 사람이 몇 명 없을 거예요. 지금 이제, 예, 인도에 있는 사람들 아니면.
맞아요. 예. 그래서 그렇더라고요.
예. 아,
예. 아니, 저 혼자 다니는 건 괜찮은데, 한 번씩은 또 이제 막 동행도 있으면 좋으니까.
네네. 예, 그렇죠. 너무 혼자만 다니면 또 심심하잖아요, 한 번씩.
예, 예, 예. 제가 말씀드린 데 다 가보셨죠?
이게 <laughs> 저는 다 가보긴 가봤는데 <laughs> 괜찮아요.
예.
공약집 만들면 되니까 괜찮아요.
예.
<laughs> 공약집.
<laughs> 뛰어서 갈 데가 없나?
어디 뭐 구경할 곳이요?
예, 안 가보신 데 쪽으로.
아, 안 가본 곳? 안, 안 가본 곳?
예.
안 가본 곳 하려면 이제 이런 동네 안으로 들어가야 <laughs> 안 가본 곳인데, 여기 라시 유명한 거 아세요?
아, 라씨왈라?
라씨왈라.
예.
아, 역시 들어보셨구나.
거기랑 뭐, 니로? 니로 아시나요?
아, 거기 그 카페. 예, 거기가 이제 니로스였나? 이게 그거래요. 그거 인도 내에 있는 미슐랭 같은 거 있잖아요.
아, 아,
거기 선정된 식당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선정되고 나서 가격이 두 배로 뛰었어. 바로 맞은편이 라씨왈라예요.
아,
제가 아는 식당 하나가 더 있는데 거기는 염소고기가 맛있어요.
예. 오, 염소,
예, 염소고기. 요새 그 올라나 우버도 이제 그냥 이제 릭샤를 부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릭샤를 그냥 부르거나 아니면 혼자 있을 때는 그냥 그 오토바이.
예. 네, hello.
여기가 레몬 트리 호텔. 아, 오케이. 호텔은 촬영을 잘 못하게 하더라고요. 근데 도둑 촬영해야겠다.
아, 그래요?
<laughs> 아ଧା카드 주면 될 것 같은데 난.
아, 저 팬카드밖에 없습니다.
아? 오, 고급집 냄새가 나요. 내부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와, 입장.
짱.
오, 오.
트윈이네요.
아, 트윈이네.
네.
오케이. 이야. 오케이.
여기 침대가 좋다고 하던데.
따라다란딴. 아, 그래요?
네.
침대 좋대요? 이야. 어, 괜찮다, 여기. view를 봐야 돼, view를. <laughs>
view는 <laughs> 별로라고 했습니다.
어, 그래도 나름, 나름 괜찮은데, 이 정도면? 예, 네, 이 정도면 괜찮은데?
괜찮나요? view는 별로라고.
오, 좋아요, 좋아요. 난 만족. 화장실도 한번 찍어야지. 오, 욕조가 있어.
아, 진짜요?
예, 오, 대박.
오.
이럴 수가.
야, 욕조 있는.
욕조가 있다니. 호텔 체크인 했고요.
밥 먹으러 갑니다.
예, 밥 먹으러 갑니다. 지금 가려는 식당이 니로스 식당이거든요. 니로스 식당인데 자이푸르에서 거의 제일 유명한, 제일 유명한 느낌? 아, <laughs> 그런 느낌인데.
어, 가보셨나요?
예. 예, 저는 가봤죠. <laughs> 아, 거기 가격이 그 오성급 호텔보다 비싸요, 지금.
아, 그러면. 네. 네.
그래도 뭐 왔으니까. 자이푸르의 명물이니까.
네.
그 맞은편에 그 라시왈라가 있거든요. 라씨왈라가 있으니까 라시까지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laughs> 여기가 니로스입니다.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돼 있는데 간판이 왜 이렇게 낡았지? 그리고 맞은편에 보시면 저기가 라시집입니다. 여기가 라씨왈라. 이게 메뉴고, 아, 이 사람이 사장인가? 네, 맥주랑 와인이 있고. 아니, 가격들이 후덜덜해요 보니까. 와, 이 정도 가격은 진짜 호텔도 이 정도 가격은 아닌데.
그러게.
이야, 세다 세. 저는 이제 가면 이제 그 로띠 가격을 먼저 보거든요.
네.
로띠가 지금 육십 루피거든요. 그냥 로컬 식당 가면 오 루피, 십 루피고. 와, 버터치킨 풀이 천삼백. 다른 데 두 배입니다. 지금 가격이 다른 데 두 배예요. 대박. 아, 이게 피클이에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거 피클인데, 아, 이게 무슨 피클인지 모르겠어. 이거 한번 <laughs> 먹어드릴게요, 제가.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잠깐 <laughs> 찍어드릴게요. <laughs> 아니, 이게 왜냐면 사람들이 내가 오버한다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방송인이다. 조금만, 조금만.
조금 과감하게. <laughs> 아, 이거 먹어볼게요 한번.
왜? 다?
네.
와, 용자다.
<laughs> 무서운데.
<laughs> 고추인데? 괜찮아요? <laughs> 아니야, 안 괜찮아. <laughs> 괜찮지 않아.
아, 이게 한 먹고 한 이 초 뒤에 반응이 오는 거예요.
네, 이게 괜찮을 수가 없는 맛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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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문이 막히네요. 아.
이거 추천한다, 안 한다? <laughs>
어, 어, 한 번쯤. <laughs> 네, 저만 먹을 수 없으니까.
당할 수 없다. 혼자만 당할 수 없다. 약간 이런 맛이네.
아, 진짜 까, 약간 까나리 액젓처럼 약간 벌칙으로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벌, 벌칙, 벌칙 음식.
벌칙, 벌칙, 맞아. 벌칙. 치킨 티카입니다. 육백 루피짜리. 딴 데 가면 한 이백오십, 삼백밖에 안 하는데. 진짜 양은 진짜 이백오십 루피짜리인데. 인서트 실패. <laughs>
티카가 순살이라고 들었는데.
그러니까 아마 이렇게 꼬치로 이렇게 막 끼워서 이렇게 화덕에 한 거를 아마 띠까라 보는 것 같아요. 정확히 몰라요, 저도. 다 몰라. 어, <laughs> 이거 다 해야 돼. 음,
아, 맛있긴 하네요.
맛있다. 다른 집이랑 좀 달라요, 맛이. 간도 되게 적당하죠, 그죠?
네.
간도 적당하고 그 향이라고 해야 되나? 그 풍미가, 네, 불맛도 확 나고 풍미도 딱 되게 적당하게 딱 들어오고.
불맛?
다른 데 가면 완전 새빨갛잖아, 이게. 간이 세거나 아니면은 그 향이 좀 세잖아요, 여기. 역시 돈값을 하긴 하네. <laughs> 네, 치킨 티카 마살라입니다. 칠백 루피짜리. 겉에가 너무 약간 토마토 페이스트 같은 느낌인데 안에 치킨이, 아, 있네. 맞네. 네, 갈릭 이렇게 시켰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카레. 아, 찢어서.
음, 음, 어, 괜찮다.
얘도 버터 치킨인가요?
같은 소스라 했어요.
같은 소스.
예.
아, 제가 여태까지 먹었던 버터 치킨 되게 약간 걸쭉했거든요.
예, 묽죠?
얘는 근데 좀 보여요. 네.
토마토 맛도 좀 나지 않아요?
네.
버터 치킨이 시그니처입니다. 버터 치킨 풀로 시키면 천삼백 루피. <laughs>
천삼백이면 진짜 몇 끼를 먹나?
먹방 하실래요?
빵.
<laughs> 혹시 나중에 유튜브 할 수도 있으니까.
네.
<laughs> 연습 겸.
네, 연습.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싸서 <laughs>
<laughs> 잘하시는데?
네.
<laughs>
한 입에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음.
맛있어. 오케이, 라씨 라씨. 밥 먹고 이제 라씨 먹을 겁니다. 라씨. 아싸, 시 라씨. 어휴. 야, 라씨. 자, 한번 드셔보세요. 첫, 첫 라씨.
아, 맛있습니다.
맛있죠?
네.
<laughs> 이게 좀 다르더라고요, 맛이.
아. 아.
음. <laughs> 아, 진짜 맛있다. 아, 맛있어, 맛있어.
아. 아, 이거죠. 네. 네.
<laughs> 이거 한 잔에 칠십 루피예요.
<laughs>
큰 잔, 작은 잔은 삼십오.
아. 근데 이게 궁금한 게 재활용을 할지 안 할지 궁금하네요.
아, 이거?
네.
아, 그러게. <laughs> 와, 진짜 맛있다.
이건 되게 신기하네요. 안에 뭐, 뭐, 뭔지 모르겠는데 이건.
어떤 거, 이거?
네.
굳은 거?
네, 굳은 거.
이게 커드.
아.
예, 이게 맛있어요, 되게. 식감이 좋아요. 적당히 새콤하고 적당히 달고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 여기 맛평가를 이렇게 해도 되나 싶긴 한데. <laughs>
<laughs> 팩으로 된 라시 팔잖아요, 마트에.
아, 예, 예.
근데 그건 이런 맛이 안 나더라고요.
예, 맞아요. 와, 이거 봐. 대학살의 현장.
응.
에이. 여기 보시면 라시샵이 세 개 있거든요. 이렇게 쪼르륵 세 개가 있어가지고. 근데 여기 오셔야 돼요. 여기. 여기 검은 색깔 간판에 은 색깔. 여기가 진짜 라씨왈라 집입니다. 나머지는 짭입니다. 짭. 네. 구경꾼들이 많아. 왜 이렇게 관심들이 많은지 모르겠어. 아.